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 RMK 오늘 행사가 있어가지고 나갈 준비를 했어요. 오늘 이렇게 약간 청록? 뭐라 그래? <laughs> 찐초록? 이렇게 귀걸이까지 깔맞춤을 했는데 머리끈이 액박이에요. 머리끈이 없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차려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DDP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여기 이런 것도 있어요. 이니스프리 체험 공간. 근데 있다고만 들어봤는데 여기 그냥 자유롭게 사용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인가 봐요. 옛날에 엄마랑 두산타워로 쇼핑하러 많이 왔었었는데 히히. 오늘 행사 같이 가기로 한 지인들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 찍었던 제품들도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 컬러 예쁘다.
뿌이. 야, 못 앉겠다. <laughs> で、カラーリングに関しても結構こう夜空の色とか、あと月の色とかね、あと大地の色とかも入っているので、結構使いやすいカラーが揃ってます。で、その次にちょっとオレンジっぽい赤が出てます。
다음으로는요, 약간 오렌지 느낌이 나는 레드가 나와 있습니다.
で、一番ね、僕たちが好きなのはこういったちょっと青み系のリップで、基本的にこれだけでメイクがポイントになるので、ブラウンのメイクに青リップっていうのはすごくおしゃれでいいと思います。
로고 맞추셔가지고 아니, 머그컵이랑 텀블러 중에 하나
아, 머그컵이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이거 가져가요?
저희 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괜찮다.
별다를 것 없이 똑같은 공기, 똑같은 침대에서 보이는 천장까지.
평양냉면 여기 먹으러 왔어요.
맛있는데? 밍밍하지 않아?
딱이야.
맛있어. 그냥 고기 육수 맛이야.
그러네? 진짜.
와.
안 매워서 좋다.
이거 살짝 싸야 돼.
이거랑 그거랑 맛이 다른데? 끝. 다 먹었어요. 깨끗하고. 후. 가자.
야, 겨자 넣으면 15,000원.
다음엔 겨자 넣어서 먹지 마. 신과 함께.